안녕하세요, 꿀키입니다. 올해도 역시 다이아 페스티벌을 공지하려고 왔습니다. 팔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총 삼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. 저는 그 중에서도 첫날인 팔월 구일 금요일 세 시 오십 분부터 네 시 오십 분까지 총 한 시간 동안 푸드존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매년 서울에서 진행이 되다가 올해 처음으로 부산에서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더 기대가 되고요. 떨리고 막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뭘 할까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요. 제가 혼자서 요리를 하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푸드존에 오셔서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, 어쩌면 더 중요한 공지사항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. 어, 이번 다이아 페스티벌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출시했던 롤 돈가스를 삼 일 내내 푸드트럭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냉동식품이다 보니까 집에서 튀기기가 어려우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집에서 조리를 아예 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푸드트럭에서 롤 돈가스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이아 페스티벌 티켓은 지금 위메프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올해도 역시 여러분들을 위한 티켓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셔서 응모를 해주시면 응모해주신 분들 중 총 열 분을 뽑아서 일 인 이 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가서 여러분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부산에서 만나요. 안녕!